되네.
제가 탱커로 전향할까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볼 오른쪽.
탱커 아무래도 좀 힘든데.
여기 맥한조.
위도우, 아 위도우. 레킹볼 우리 뒤에요.
확인, 확인.
와. 위에 햄집 이 층에.
메르시 필.
오른쪽 맥크리 돈 것 같은데? 주방 이 초?
한조 필.
주방 콜이에요.
위도우.
레킹볼 부조화.
한번 보세요.
레킹볼 부조화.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 저기 그 방 안에.
레키보 확인 컷.
어?
맥크리 볼까? 확인 방에 많아요.
우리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어머나.
주방 일 초. 주방 콜이에요.
이 층 맥크리.
이 층 정면 맥, 이 층 정면 맥. 우리 아나 없어요. 그 라인 힐 안 돼.
이 층 맥크리 필. 맥크리 여기.
라인이 살짝, 라인이 살짝 뒤로.
레킹볼 뒤에 왔다. 라인 뒤에.
라인이 살짝 뒤로.
어.
우리 아나 이제 왔어요.
네, 살짝 뒤로 빠질게요, 우리.
호주 맥크리. 이 층 올라간다.
맥크리 여기 이 층에.
우리 위에, 우리 위에 맥크리.
맥크리 이 층 정면.
우리 위에 맥크리.
아, 예, 확인, 확인, 확인.
이 층 맥크리 아직.
우리 위에 있어요.
이거 레킹 제가 가드릴게요.
주방 있어요.
아 진짜.
최대한 빠지면.
맥크리 이 층.
아직 우리 위에 이 층 맥크리 좀 걷어주세요.
맥크리 걷어야 돼요, 우리. 맥크리한테 계속 맞아.
맥 부조화. 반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아이고. 빠지, 빠지, 빠지. 못 비비나?
못 비벼, 이거. 지뢰까지 있고.
레킹볼 이 층 소리.
확인하기.
어이구, 어이구, 씨. 우리 위도우가.
레킹볼 부조화. 레킹볼 개피 힐 밴.
일변도 거의 먹었어요.
내려왔어요.
한조 저 멀리 다리 건너서 쏘고 있어요.
어, 어이구.
레킹볼 부조화.
맥크리 이 층이에요. 어, 이거 헤드를.
살짝, 살짝 빠져야 돼요. 라인님 살짝 빠져야 돼요, 우리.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층에 맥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왜, 왜, 왜,
맥크리 계단에
레킹볼
이 층, 이 층.
있어요.
완전 뒤로 왔어요.
아이고.
레킹볼
맥크리 반피.
나이스.
완전 뒤에 있어.
나이스.
아, 하나 없어가지고 빠져야 돼요.
나이스, 조용히.
살짝 빠질게요.
나이스. 좋아요.
탱커 다 먹었다. 정면에 밀게요, 이거.
아, 내가 브리기트 바꿔와야겠다, 씨.
아, 나, 라인 갭. 아, 라인이래. 한조.
아이고. 이게 안 닿네.
저희 지금 트레 없어요.
네, 빠질 수 있나요?
오케이, 레킹볼 컨.
나이스.
어, 아, 쏘리.
우와, 이걸. 이거 주고 있었는데?
오호.
맥크리 한조가 진짜 아파요.
그러니까.
이 층에
맥크리 다시 이 층. 어우, 너무 아프다.
어우, 맥크리 아파.
이 층에 음파 박혀 있어 이거.
네네. 이 층에 다 왔다.
확인, 확인, 확인. 자리야 왔어, 자리야 왔어. 나이스.
힐러 둘 짤? 아, 힐러 둘 짤.
정면에 맥크리, 화물에.
어, 뭐야? 아, 스턴 먹었다. 이거 힐러 둘 다 없는데, 저기?
힐러 없어요. 압박하면서 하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두 명 없거든요, 우리도.
확인, 확인.
아.
저희 저쪽도 못 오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레킹볼.
맥크리 밑에.
여기 라인 쪽, 라인 쪽에 레킹볼.
나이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한조 살렸어요.
이 층에 음파 박혀 있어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이 층에 자리야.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컷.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컷, 두 명 컷.
아, 뭐야, 맥, 볼 개피? 이거 미, 걷어낼 수 없, 못 걷어.
네, 이 층 간다, 이 층. 거기 간다, 거기. 테이진이 하나 더 가요. 맥크리 반피.
뭐하네. 레킹볼 또 있네.
좀 나아졌죠?
이 층에 맥크리 올라왔다.
자리야. 자리야 뚝배기 한다는데.
나이스.
레킹볼 컷. 맥크리 올라간다, 여기 이 층 뒤에서 석양 쓰러 가는 것 같은데? 맥크리 여기 이 층 올라와 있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확인.
예.
갈게요.
맥 반피.
우리, 라, 우리 라자 밑에 있어가지고 못 가?
아, 올라왔어요.
라자 같이 가는 중.
저 힐 한 번만 아나님.
자리야 뚝배기 한대.
고맙습니다.
애들 다 빠졌어, 일 층으로.
맥 올라가, 맥 올라가요, 맥 올라가요. 동물어.
와!
아, 궁 쓸게. 궁 호응 되나?
밀렸.
궁 호응 되나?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우, 쏘리. 와, 맥크리가 너무 아파.
아, 이거 힐 밴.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아.
형 주려고 했는데. 어우씨, 죄송합니다.
와. <laughs> 오른쪽 맥크리가 혼자 있었어. 못 봤어.
어? 그게 보이니까 맞네.
아직 부족해. 치료해드릴게요.
한조 정면에 있어.
일 분 오십구 초. 이거 regroup 해야 돼요, 저희. 공 켜드릴게요.
나이스.
어? 맥크리 계속 혼자 다니는데 저거 봐줘야 돼요.
맥크리 정면, 맥크리 정면.
아, 이거 오졌네? 헬베.
조심하세요, 이거.
태어난 기분이죠?
맥재용.
좀 낫죠?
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와우.
챙겨드리죠.
우리 마지막에 비벼야 되겠다.
안돼, 저리 가.
마지막에 비벼야 돼. 이거 같이 나갈게요. 우리 천천히 나갈게요. 천천히. 이제.
장벽이
맥크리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다. 맥크리 오른쪽.
아.
온다.
가요, 가요, 가요. 라이드 가야 돼, 이거. 아이고, 까비.
어, 잘 쏘네. 아프다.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킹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투방 할까요? 자리 할까? 라인님. 라인님 맞춰 할게요.
하신 거 하세요.
뭐야?
원래 뭐가 못 쓰시?
이거
저요? 못 수가 없어요. 저 다, 다 못해서. <laughs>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그냥 탱커는 다 조금씩 해.
지금 고쳐봐야 소용없어요. 전투가 시작되면 또 엉망진창으로 만들 거잖아요.
아무리 두터운 갑주도 정확한 한 발을 막아낼 순 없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와, 씨.
어이구, 잠깐만.
또 레킹볼 있나요?
맥크리, 다리에 맥크리 있어요.
지금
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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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치료해드릴게요.
응? 어디 마음이? 되었어요?
정면에 한조 있어요.
메르시카, 메르시카.
화, 화물 좀 붙여주세요. 화물. 내가
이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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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힘싸움 해주세요.
시간만 걷어내고 갈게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맥재용, 맥재용, 맥재용.
아, 쏘리. 깨웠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자, 지금 자.
어, 뭐야?
고쳐드릴게요.
주방 되나요?
예.
좀 주세요.
뭐야, 뭘 맞아. 화사, 아니 화물 한 명 더 붙어봐. 한 명이잖아. 두 명만 최소.
괜찮아, 우리 잠깐만, 잠깐만.
벽을 막 챙겨드리죠.
맞지 마요.
나이스. 안 주세요.
드릴게요.
아이, 몽줄 아, 줘야겠다 지금.
맥크리 올라간다 이 층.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맥크리 이 층이야.
이거 저 힐러 어 비알님 같이 가요. 저랑 같이 가요.
맥크리 내려간 거야. 라인 일 층에 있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몰랐는데.
이거 음파 박혀가지고.
우리 힐 밴.
주방 없어요? 주방 삼 초? 주방 삼 초? 주방 일 초? 주방 오.
오른쪽 시그마 걷어야 이 층 시그마 걷어내줘요.
시그마 확인. 시그마 반피. 시그마 반피. 아유, 쏘리.
없어요, 없어요.
이거 한번 빼고 가, 이거 한번 빼고 가야 돼. 우리 공이 있으니까. 어, 어, 우리 공 썼다.
어.
나이스.
챙겨드리죠.
어, 대기.
제가 당신의
너무 아프다.
어, 이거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오케이, go go go. 확인. 네, 공 쓸게요.
위에 위에 이 층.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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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
뒤에 맥만 잡으면 돼요. 걔밖에 없어요.
확인. 버려, 버려, 버려.
네, 화물 밀게요 그냥 자리.
화물 밀게요, 우리.
아니요, 화물 그래 빨리 미세요. 그냥 화물 빨리 미세요. 오케이.
맥크리 반피야.
아, 바로 됐다.
사람 거 아니야?
맥크리 힐 팩 먹었어.
찍었어요?
나이스.
한조 뚝배기 맞는 게 너무 무섭다.
자리야 보자. 정면. 아니 한쪽은 위치 브리핑 좀 계속 해주세요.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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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줬어요. 잘해줬어 잘해줬어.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힐 밴.
라, 자리야 컷. 라인 개피야. 탱커 없다 상대.
여기 오른쪽 맥크리.
아, 쏘리, 쏘리.
여기 맥크리.
어딘데 한조 어딘데?
왼쪽.
아나 부조화.
한조 정면.
다 잡았어요 지금. 한조 오른쪽에 나왔고 자리야 부조화 정면에.
짤.
한조 컷 한조 컷.
자리야 오 초.
오른쪽 오른쪽 백.
아이고.
아이고.
자리야 오 초.
라인 그 킬.
라인 개피. 아이.
한번 빨게요.
라인저. 네.
자리야 개피.
와우.
와우.
나가다 죽을 것 같아.
같이. 솔저님 같이 가요.
우리 메이, 메이공 있잖아, 메이공.
음, 저기 메이궁 막을 거 없어.
오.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야.
메이궁 쓰면.
우리 제냐,
라인 쪽으로 다 오시, 다 오실래요?
확인, 확인. 우리 젠야타론 다 왔어요. 다 모임.
이 층에 맥크리.
이 층에 라인도 있다.
라인 개피.
정면 석양 맞으면 안 돼.
아. 제가 너무
뒤에 맥 돈다. 뒤에 맥 돌아. 맥원.
잘.
가자 가자 가자.
야, 힐 못 주나 한번?
주변에
아, 쏘리.
아,
아,
아이고, 소리, 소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떨어졌어, 바닥에. 나이스.
뒤에 라인 보고 와요.
라이피, 라이피.
낙담하지 마. 처음에는 누구나
헤어져.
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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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필, 아주 필.
한조 부조화. 한조 부조화.
두 대 맞았어요. 바다로.
자리야 거의 다 왔어요. 자리야 왔어.
오른쪽에 맥, 오른쪽에 아씨. 오른쪽에 맥.
다시 한번 뺄게요, 우리. 아니, 시간 어.
아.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
야, 주방 없어요? 라인님 주방 없어, 우리.
깝다. 아이고.
와우.
자꾸 옆 지나간다, 우리.
맥크리가 오른쪽 돌았었어. 못 봤어. 다시, 다시. 일 분 오십 초. 아직 많이 남았네. 응?
너무 안 도셔도 돼요. 이 층 먹고 갈게요, 이 층.
야.
이 층에 라인이. 아씨 나 잔다. 나 죽는다.
여기, 맥크리 피해. 아.
아 살았다 씨.
아이고, 죄송해요. 힐 못 줬어요.
맥, 맥, 맥 돌았어요. 맥 뒤에. 맥 이 층 올라간다 다시.
한번. 라인 없으니까 빨리 써요.
안 보여.
맥크리 개피.
라인 힐 밴.
헬벤.
이거 궁 찾는데 어떡하지?
우리 이 층 못 먹겠는데?
아이고. 많이 봤다. 이것도 다 올라가 봤어요.
피해.
뒤에 맥 또 돈다. 뒤에 맥 돌아요.
나이스.
지금 시간 별로 없어요 저희.
아, 들어가야 돼요.
네, 라인, 라인, 라인.
에이, 나이.
라인 잡고 가요, 라인 잡고.
와, 이러면 좀 그런데.
오케이, 고고고.
아, 쏘리. 아, 라인, 한조 혼자.
한조로 잡아봐.
아, 화물에 걸렸어.
하나 피해.
이거 화물 그럼 두 명이라도 붙어주세요.
두, 두 명, 두 명이에요, 지금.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두 명.
라인 잡아요.
오케이, 까비.
오른쪽에 맥 가요, 맥.
살짝, 살짝 뒤로.
오른쪽 맥, 오른쪽 맥.
와우.
누구도 막을 수 없어.
맥은 탱커가 못 봤어. 음. 아비.
아비.
까비.
아깝다. 아우.
하고 뒤동거 당해가지고, 이가.
맥크리가 도는 거에 계속 신경이 쓰여서.
저거 근데 맥크리 저렇게 돌면은 공차인데.
음.
어이구. 깔끔하게 눕혔다.